예, 안녕하시죠? 예. 아, 이분은, 이 멋있는 분은 누구실까요? 아, 제목을 보면은 키워드가 설중매에서 식사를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하셨는데, 에, 내용을 볼 것 같으면 에, 설중매는 옛날에, 옛날이 아니라 한 삼십여 년이 더 지났죠. 에, 포천 그 맥도날드가 만들어지고 그 건너편에 에, 설중매 해장국이라는 식당이 있었어요. 예, 그 식당이 오래전에부터 거기 있었는데, 예, 거기 이제 건물이 예, 팔려버리는 바람에 지금은 대진대학교 앞쪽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우리 식당에 오셨던 손님으로 단골 손님이셨는데, 예, 그동안에 그 식당이 없어져 버리고 음, 잘 모르고 계시다가 이번에 예, 우리 대진대 앞에 식당이 옮겨져 있다는 것을 처음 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반가운 마음으로 우리 식당에 오셔서 아, 식사를 하시면서 그것을 기억해 하시면서 어, 생각하시면서 이 스케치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가 그 당시에 거기서 식당을 하면서 어, 그 남, 남 모든 분들께 음, 그 좋은 인상을 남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우리 식당을 정해, 어, 사랑해 주셨던 분들이 많은 분들이 어, 지금 새로이 어, 여기에 그 식당이 있었던 걸 몰랐네요. 그 당시 그 소리 소문 없이 식당이 없어져 버리는 바람에 섭섭했었다고 하시면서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laughs> 그동안 우리 저 식당에서 인심을 잃지 않고 모든 분들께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음, 모범을 남겼다 이렇게 얘기하면 좀 웃기는 얘기고, 좋은 인상을 남겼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예, 지금까지도 우리를 이 식당을 기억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예, 감격스럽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예, 살짝 웃으셨죠? 예, 쾌활하게 웃으신 거네요. 살짝 웃으신 게 아니라. 예. 예. 그러니까 사람은 그 더불어 살기 때문에 언제라도 자신의, 자신들에 대한 행동이 나중에 나타나기 때문에 길게 보면 알 수 있죠. 어떤 그 것으로 인해서 <laughs> 우리 식당이 그동안에 많은 분들께 좋은 인상을 줬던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도 옛날에 그 단골 손님들이 새로이 어, 찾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색, 머리 색깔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어디 봅시다. 색깔로 하면 안 좋고 일단은 이런 색깔로 한번 해봅니다. 어, 너무 진한가요? 너무 진하군요. 조금 덜 진한 색깔로 해야 될 것 같네요. 너무 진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색깔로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돼야 되네요. 이것도 이 색깔로 하면 되겠네요. 원래는 연한 색깔인데 이쪽 편으로 와서 강력한 빛이 비치는 바람에 좀 밝은, 예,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이제 머리 색깔을 <coughs> 진한 색으로 좀 넣어볼까요? 예. 예, 이렇게 여, 여성분들의 그 머릿결 같은 거 그릴 때는 주의 길게 쫙쫙 나가면 그냥 일이 끝나는데, 에, 남자분들 이렇게 바리캉 처리한 부분을 그릴 때는 그냥 섣불리 휙 나갈 수가 없어요. 예, 어느 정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죠. <laughs> 여기서 좀 더 또 그 바리캉 부분을 좀 처리해야 돼요. 예, 이러다 보니까 이 머리카락을 그냥 가볍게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지루해도 이렇게 계속 해야 됩니다. 예. 조금 이제 된 것 같네요. 자, 여기 이제 진한 색깔 들어가고 여기 빨간 색깔도 있네요. 뭐 때문에 빨간 색깔이 여기 있었을까요? 네, 사진상으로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여기 빨간 색깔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넥타이도 아니고 조금 진한 부분이 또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놓고, 예, 그러면 여기 조금 더 어, 눈썹 같은 것을 광선이 좀 비치는 바람에 입술 뽀샵 좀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얼굴에 뽀샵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 음. 네, 여기 부분에 앞편으로 앞편이 상당히 광선이 창문 쪽으로 바라보시는 바람에 광선이 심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세게 들어와 있죠. 그런가 하면 뒤편으로 또 대광선도 들어가 있어요. 대광선이라고 하죠. 우리 카메라맨들이 이제 대광선, 후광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에, 그림 그릴 때도 그런 게 필요합니다. 대광선과 후광과 반사체 이런 거 생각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음, 눈, 눈동자에도 어, 라이트가 하나 들어가 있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강력하게 백색이 라이트가 들어가 있군요. 예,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 키워드는 설중매에서 식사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설중매에서 식사를. 예. 아, 오랜만에 우리 식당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면서 앞으로도 우리 식당을 많이 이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영상을, 쇼트 영상을 또 한번 드려야 되겠죠? 예. 멋진 음악을 넣어서 쇼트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맙고요. 좋은 날 되십시오.